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오빠 차 뽑아다 널 데리러 가. Baby let's ride. Hey, 빨리 나와. 어서 타 달리자. 어디든 괜찮아. Baby let's ride. Hey, let's go. Yeah. 질리도록 말했잖아. 돈 벌어서 데리러 간다고. 넌 그냥 몸만 오면 돼. 쥐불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. Wake up, 샥 셀레로 말년휴가처럼 달려가 제대로. 신발 대신 이제 바퀴 멈출 생각 없어. 오토바이 내 앞길.
주의하십시오.
삼촌 민트 초코 좋아해?
아니, 이게 안 좋아해.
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<laughs> 반민초단이야?
반민초단이야. 그래.
잠시 후 신호와
반민초.
너,
<laughs>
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너 민초단이야?
나 아닌데. 반민초단인데.
이거 원래 검은 거였는데 없어졌어. 검은 거 없어졌어.
그래서 샀어?
안 샀어. 사줘.
응.
줘.
얼만데?
몰라? 그냥 여기 꼬마 바퀴만 없어진 거야. 쓸만한.
어, 그렇구나.
미, 민초 맛있어?
빵빵하는 거야?
아니야, 이거 이거 핸들 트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손 앞에 두고.
민초?
치약 맛이잖아. 싫어 싫어. 아 싫어.
아니, 민초 맛있는데.
민초가 왜 맛있지?
아니야, 먹다 보면 맛있어. 치약이랑 똑같은 맛 아니라고.
똑같은 맛이더만.
아니라고.
거기 치약.
치약에는 불소 들어있어서 입에 넣으면 다 녹거든요?
오, 똑똑한데.
어떤 나라 여, 여왕이 음, 이거, 이거 디저트 선발대회에서 일 위로 뽑은 거야.
민초를?
응.
말도 안 돼. 진짜?
전방에 높이 제한
프랑스.
프랑스 여왕이 민초를 좋아해서 일 등으로 뽑았다고?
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.
아니, 디저트 만든 사람들이 디저트를 만들어가지고 새로운 디저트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갖다 줬는데, 응.
음, 음.
프랑스 여왕이 먹어보고 민초 일 위로 뽑은 거라고.
야, 진짜? 그거 어디서 봤어?
그냥 아는 거야.
이야, 똑똑한데.
삼, 삼백
아, 저기
유튜브 올리는 또 시작이 또 시작.
유튜버야.
유튜버 유튜버 또 시작.
유튜버 장비 갖고 왔다 유튜버.
좋아요와 구독해야죠.
아, 아 이게 카메라야?
예. <clears throat> 수연이 찍어야지. 왜 고양이 갖고 싶다고 그래? 수연이?
수연이?
아 맨날 맨날 그래. 그래서 막 아 이쁘다 그래서 야 고양이는 안 돼. 내가 언제 사달라고 했어?
응.
어, 맨날 그래.
<laughs> 맨날 아 이거 뭐 아 이거 뭐 어, 했으면 좋겠다 이래. 그래서 야 그거 안 돼. 그럼 이거 내가 언제 사달라고 했어?
그냥 본다는 거야?
맨날 그래 맨날 뉘앙스를 이렇게 딱 붙이고서 안 된다 그러면 아 사달라고 했어.
맞아?
이걸로 찍어.
아니.
어, 잘 찍었네. 새끼 고양이.
어, 귀여워.
음.
귀엽네.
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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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발바닥 말랑말랑한데.
만져봤어?
만지는 거 싫어하는가 보지.
그래.
얘는 만지는 거 싫어하지.
그리고 고양이는 이름이 뭔데?
이름도 있어?
이름이 있어? 뭔데? 시크릿?
시크.
시크하다고?
그냥, 그냥 주주라고 해.
그래. 부르기 쉽게 불러. <laughs>
아, 이거 배드민턴 차량이 다 있네.
다 팔렸지 뭐.
이거 빌려주는 거 아니야, 배드민턴 채?
이것도 이거 어.
음 그런가 보다.
그러네.
너 소주 한 병, 두 병, 하나 더 해? 한 병 더 먹어, 두 병?
하나 더야.
어.
두 개 먹어.
아, 저기는 단체인가 봐.
야,
어.
왜?
너 그렇게 할 거야?
왜? 어, 미안, 미안.
야, 맥주랑 포카리는 넣어놓고 내 콜라는 안 넣어놓고.
어, 미안해. 아, 못, 못 봤어.
아빠 내가 빼.
이거 뭐 하는 거야?
못 봤어, 미안.
이거 쌀만하다.
Round one. Fight!
힘들어. 아, 이거 찍을 거야.
그냥 무조건 찍어서 편집하나 봐.
아.
계속 노상에 틀어놓더라고. 잘 살아라고. 어? 왜?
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? 여기 위에다가 장작이
차 빼고. 아니 폼이 왜 저래? 왜 저렇게 바빠 혼자?
이거 막 겁나 세게 줘.
배드민턴 공 하나 저기 있다. 자, 이제 제법 세게 치네.
아.
예전, 예전보다 그치? 저거 하나 샀네, 비행기. 비행기 날리고 있어. 저 오기가 좋을 것 같아.
아.
어제 신서유기가 여기로 왔냐? 여기가 사람들이 없는 마을이라 여기로 왔나? 깜짝해.
어, 니 <laughs> 모자에 들어갔어. 못 찾는다.
어, 어디 있어?
모자, 모자, 모자. 모자, 모자. 어, 저기 들어갔냐?
뒤집어.
아.
어. <laughs> 아, 요란해.
아니, 때문에, 때문에. 아, 때문에.
어, 오. 오, 오. 너무 가깝게 쳤다.
난 태양열 달았네.
어디다?
위에 태양열로 저 전기 쓰는.
어디? 음.
아, 저기 방방도 있네.
음.
끝에.
아, 근데 여기 진짜 조용하겠다.
음. 저런 데도 괜찮네. 안 떠 있는 데도 있네. 저렇게 글램핑도.
음. 근데 저런 데 화장실 있는 거야?
다 있지. 똑같, 똑같을걸? 이렇게?
저기는 완전 펜션이 저 회사 건데, 그치?
저, 어, 저 펜션 같이 진 거고.
비싸겠다, 저기는.
저, 저긴 큰데? 저쪽에? 아닌가? 더, 더 큰, 커, 커, 커 보이지 않아?
어, 어, 어.
이쪽에 있는 거?
낮은 거야?
어.
왜, 왜? 나는 당연히 그 있을 거라고 생각, 그냥 우리가 펜션만 댕겨가지고 이렇게 다 사 먹어가는 줄 몰랐어. 우리도 그렇게.
할아버지 아니?
아니, 아빠야. 엄마 외국인이야?
아닌 것 같아.
응? 어, 이수연 어떡해. 어, 안수.
저질 체력. 포, 포기했어. 빈틈만 노리고 있어, 지금. 이거 봐.
손으로 해, 왜?
빈틈만 노리고 있어, 지금.
뭐야?
<laughs> 어, 발. 오, 오, 아, 아깝다.
어.
어. 야, 수야, 운동화 신고 해. 운동 갈아 신어, 운동화로. 운동화를 갈아 신어야지. 오.
뺏었어?
쭈빼기.
어?
걷어쳤어. 걷어쳤어.
뭐야?
걷어쳤어, 걷어쳤어. 빼, 때린 게, 때린 게 털어진 거래.
내가 이겼다.
<laughs> 오!
아, 나는 무슨 뭐 밤 그 베이커리라고 해서 여유 있게 돌아다니면서 고를 수 있는.
아, 나도 나도 이렇게 빵집 같이 해놓고서 커피 마시고 이런 줄 알았어.
어, 어. 막 그렇게 막 속전속결로 막 해야 돼.
뒤에 막 줄 서 있으니까 막 겁나 빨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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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 겁나 빨라 막.
그러니까. 아니, 주문하다가도 잊어버리겠어. 졌어?
딱이 없다.
못 갔어.
오히려 하나 더.
우리 같은 조건이었어.
일 대 영.
일 대 영.
오, 일 대 일.
이?
이 대 일. 삼 대 일.
삼 대 일. 내가 삼이야.
너도 낚였어, 낚였어.
확실히.
삼 대 이. 오. 사 대 이.
사 대 이. 오 대 이.
오 대 이. 겁나 세게 쳐.
육 대 이. 육 대 이. 팔 대 이.
팔 대 오.
몇 대 몇이야?
팔 대 오. 팔 대 육. 왜? 받아야지. 야, 엄마도 여기 떨어졌을 때 점수 줬잖아. 내려와.
점점 멀리 가.
십 대 육. 매장 가자.
<laughs>
매점 가자.
끝났어?
아, 십 대 이로 끝날 수 있었는데.
야, 국가대표가 와도 너 못 이기겠는데? 수연 잘한다.
아, 자존심 상해.
반가워. <laughs> 왜 자존심 상해?
아, 빵대.
육 점 해줬어. 육 점 해줘서 자존심 상해?
엄마는 십, 엄마는 십 대 영으로 이기려고 했었어?
빵대 십으로 이길 수 있어. 못해가지고.
야, 나 그렇게,
그나마 삼촌이 제일 잘하는데.
엄마가 잘한다고.
야, 그렇게 못하는 거 아니야.
키 작은 사람이 못하더라.
아니야.
왜 이렇게 못해?
개무시. 개무시. 야, 이따가 해. 이 대 이로 해가지고 뭐 설거지하고 치우기 다 해. 만약에 난, 나 너랑 팀 안 먹을 거니까. <laughs> 수연이랑 팀 먹는 사람 무조건 혼자 해야 돼. 어? 그래, 그래, 둘이 먹고.
나랑 먹자, 너랑.
이거 지면은 얘 삼촌 혼자 다 하는 거야,
나,
얘네 둘이 잘해.
이제.
아, 잘할 수 있지.
어.
지금
지면은.
잘할 수 있지.
생각하고 있어, 지금. 누구랑 먹는지 유리한 거.
그럼 내가 치울게.
그러니까 계산 중.
삼촌이 설거지 다 해.
야, 너 옆에서 헹구기라도
그래.
야, 버,
해야지.
아니야, 치우는 거 네가 해.
벌써 진다는 전제하에 지금 뭘 하고 있는겨.
그러네, 그러네.
벌써. 어. 아, 우리 지면은 이걸, 이걸, 이걸 해야겠구나.
야, 일단 매점부터 가자. 다 따라와. 자, 나한테 지신 분, 저한테 지신 분,
아,
아,
손 들어. 양심적으로 손 들라고.
아, 오빠도 달렸어?
왜 이렇게 무거워?
다 졌어.
아, 그래?
<laughs>
따라와 빨리. 사우나 갔다 오지 말고 빨리 따라오라고.
아, 진짜.
고달프구만.
귀찮게 하네.
이거 먹어. 야, 돈 좀 들고 와. <laughs> 내 것도 좀 들고 와. 나 돈 없어. 내, 내 지갑.
다 들고 와. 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직, 아직.
너무 세면 안 됐어요.
어. 어. 똑바로 안 맞아, 쟤네. 똑바로 안 맞아.
똑바로 안 해? 야, 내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와! 야, 이거 잡아줘야지, 수연아.
이대요. 이대요.
너무 세게 넣으면 안 돼?
투터치. 투터치. 뭘 미안해. 그냥 점수 주면 돼.
미안하다고 그런 게 아니야. 잘하라고.
삼 대 영.
어. 마이! 마이!
사 대 사.
나
오 대 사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몇 대 몇이야?
오 대 사.
쳐. 그렇지. 그렇지. 근데 다 껴?
오.
야, 나는. 나는, 나도 시켜줘.
삼 대 들러리야?
너 여기에, 나, 너 뒤로 가, 삼촌 앞할래. 내 거!
어.
내 거!
아, 구 대 칠.
어, 삼촌, 우리가 이긴 거야.
구 대 칠. 구 대 칠.
어필하지 마. 우리가 이긴 거야. 뒤로 가. 뒤로 가, 뒤로 가. 여기, 여기. 아이.
어, 저, 저, 저.
잡았다. 아, 나갔다.
나가, 나갔어. 아깝다. 끝, 일 세트 끝. 바꿔, 바꿔.
삼 세트야 이제?
어, 영 대 팔.
했다고.
어, 삼 대 팔로 이겼어.
일 대 영이야. 뒤로 와서 해, 뒤로 와서.
마이!
마이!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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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삼 대 이.
아, 나 너무 힘든데? 오케이. 아니, 우리한테 미안할 거 없어. 우리한테 괜찮아.
안 받았는데. 그래, 하겠다, 그지?
왔어. 유튜브 카메라 왔어.
잠시 배터리가 없었어.
여기 없잖아.
잘 찾아봐.
나 아까 썼던 거 어디 갔어? 사랑한다고 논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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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헨!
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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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해도 다 바로 다.
아 이거 치.
근데
<laughs>
수연아, 네가 거기 앉아갖고 나무 하나씩 이렇게 넣어. 하나씩. 많이 넣으면 안 되고. 다른 데다가. 그러지. 그러지.
그만 넣어.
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. 하나씩 넣어야 돼. 다 돈지랄이고 이거.
어, 욕 금지야.
하나에 오백 원, 하나에 오백 원.
천천히 넣어야 돼.
할 때마다 한 명당 오백 원씩.
줘봐. 이렇게 눕혀놓으면은 얘가 안 타니까 이렇게 세워서.
까다로워.
포카리를 누가 데워 먹냐? 이 바보야. 포카리를 데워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? 컵에 따라 먹어.
아, 이거 좀 따줘. 삼촌도 먹을 거야?
아, 너만 먹으려고 했어?
아니, 혹시 모르니까.
넌 좀만 먹어. 배 아프니까.
응.
삼촌도 좀만 먹을 거야.
아니, 울지 말고.
자, 지금부터 퍼즐을 맞춰볼 거예요.
음, 이거 많은 거부터 맞추지.
쳐다보면 맞추는 거야. 야, 우리 그림을 너무 어려운 걸 고르겠다. 예.
응. 다음 주.
일어나, 일어나, 털어봐. 일어나, 털어봐. 일어나, 응, 털어봐. 없어?
없어.
삼백 개 더 있나? 자, 도전은 실패.
실패.